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백오십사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수송아지 최저가 이백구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엉덩이 방울 사막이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육십 번 매수인에게 삼백십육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백오십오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수송아지 최저가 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십이 번 매수인에게 이백사십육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백오십팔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수송아지 최저가 삼백육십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사십사 번 매수인에게 사백삼십삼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
이상으로 송아지 경매가 종료되었습니다. 바로 이어서 번식우 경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부터 번식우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. 번식우 경매는 매대번호 이백일 번부터 삼백육십 번까지 삼십사 도입니다. 번식우 출장우 중 임신우의 경우 수정표를 제출한 출장우는 유찰농가 및 낙찰농가께서는 반드시 수정증명서를 경매 접수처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우리 경매시장의 번식우 임신감정은 가격 사정을 위한 간이감정이므로 낙찰 농가께서는 구입 후 반드시 한 달 이내에 임신감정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응찰하시는 매수농가 여러분께서는 경매대금의 정산을 현금 지급 또는 송금으로 경락 후 즉시 정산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번식우 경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 최저가 이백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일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오십칠 번 매수인에게 백구십삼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이백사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다리 이모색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육십육 번 매수인에게 이백칠십칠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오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이백육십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십삼 번 매수인님, 응찰 금액을 확인해주세요. 오십삼 번 매수인님, 응찰 금액을 확인해주세요.
오십삼 번 매수인님.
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십삼 번 매수인에게 이백칠십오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칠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사십오 번 매수인에게 삼백오십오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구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이백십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오십칠 번 매수인에게 이백이십팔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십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이백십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오십칠 번 매수인에게 이백이십팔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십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이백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오십칠 번 매수인에게 이백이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십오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이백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오백오십오 번 매수인에게 이백이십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십칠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칠 번 매수인에게 삼백칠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십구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사백삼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팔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십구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십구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십구 번 유찰입니다. 경매번호 이백이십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이백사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팔 개월, 수정표 및 제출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삼십구 번 매수인에게 이백사십삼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이십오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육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칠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십육 번 매수인에게 삼백육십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이십구 번 유찰 경매 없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이십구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사백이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칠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이십구 번 유찰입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이백팔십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삼십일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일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이십육 번 매수인에게 이백육십삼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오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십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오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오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삼십오 번 매수인에게 이백구십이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칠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사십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칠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오십칠 번 매수인에게 삼백사십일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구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사백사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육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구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삼십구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삼십구 번 유찰입니다.
경매번호 이백사십일 번 유찰 경매 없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사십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육백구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꼬리 확인, 임신 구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사십일 번 유찰입니다.
경매번호 이백사십삼 번 유찰 경매 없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사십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오백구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팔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사십삼 번 유찰입니다. 경매번호 이백사십칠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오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육 개월, 수정표 미 제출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삼십 번 매수인에게 삼백팔십팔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사십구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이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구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삼 번 매수인에게 삼백사십팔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오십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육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구 번 매수인에게 삼백삼십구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오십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삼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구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오백칠십사 번 매수인에게 삼백팔십칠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오십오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칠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이십삼 번 매수인에게 삼백칠십칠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오십칠 번 개월수 이십삼 개월입니다. 개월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경매번호 이백오십칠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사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팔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삼십오 번 매수인에게 삼백칠십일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오십구 번 개월수 십팔 개월입니다. 개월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경매번호 이백오십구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삼백만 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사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사십일 번 매수인에게 삼백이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육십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오백만 원, 특이사항으로 암송하지 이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오십사 번 매수인에게 육백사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육십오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오백만 원, 특이사항으로 암송하지 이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삼십오 번 매수인에게 오백십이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육십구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오백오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수송하지 삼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삼십오 번 매수인에게 오백육십칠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칠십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오백만 원, 특이사항으로 수송하지 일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삼십 번 매수인에게 육백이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칠십칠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사백팔십만 원, 특이사항으로 암송하지 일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칠십육 번 매수인에게 육백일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팔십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사백만 원, 특이사항으로 수송하지 일 개월 있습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팔십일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팔십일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오백오십칠 번 매수인에게 삼백팔십팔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
경매번호 이백팔십삼 번 개월수 이십육 개월입니다. 개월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경매번호 이백팔십삼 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이백팔십만 원입니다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팔십삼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팔십삼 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십만 원 낮췄습니다. 응찰을 시작해주세요. 삼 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이백팔십삼 번